안녕하세요. 저는 유아부 이번에 혜연입니다. 이 자리에 나온 것은 유아부에서 함께 예배드렸던 언니 오빠들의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서예요. 언니 오빠 이 년 동안 유아부에서 예배드리며 즐거웠지 수고하세요. 졸업하는 것을 정말 축하해요. 유치부에 가서도 더욱 예수님을 닮은 구가 되세요. 다시 한번 축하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새로남교회 유아부 예고 제자들아 안녕. 나는 새로남 유아부 온유이반 홍채아야. 먼저 졸업을 축하해준 동생들 너무너무 고마워. 일 년 전 처음으로 부모님과 떨어져 예배를 드리며 울고 싶을 때도 많았는데 그때마다 곁에서 도와주신 선생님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또 저희를 말씀과 기도로 인도해주신 김인우 목사님 사랑합니다. 나는 오늘 유, 유아부를 졸업, 유아부를 졸업하지만 유치부에 가서도 유아부에서 배운 대로 멋진 예고 제자가 될 거야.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해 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